합시다. 지난번에 윌리엄, 어제, 어제죠. 윌리엄 월리스 캠페인 다 끝냈고 이번에는 잔다르크입니다. 잔다르크. 백 년 동안 지속된 전쟁 가운데 프랑스는 거의 모든 전투에서 패했습니다. 영국과 그들의 동맹국인 부르고뉴는 곧 프랑스 전체를 정복하게 될 것입니다. 프랑스의 왕위 계승자는 너무 겁이 많아 즉위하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프랑스군은 부상과 피로에 시달리고 있으며 모든 희망을 포기해버렸습니다. 그러나 이 가장 암담한 시기에 한 명의 젊은 시골 처녀가 프랑스를 구하겠다고 나섰습니다. 보통 순박한 시골 처녀들은 왕들하고 파워섹스하는 그런 역할로 나오는데 그 역사에서 삼국사기도 보면 그런 얘기들이 가끔 나와요. 그래서 이제 왕의 후궁이, 후궁이 된다, 뭐 그런 스토리죠. 잔다르크는 되게 특이한 경우입니다. 이렇게 여자가, 여자가 장군이 돼가지고 그 되게 뛰어난 업적을 남긴 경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믿기 어려운 구세주.
이월 십구일 보클레르 근처의 군대 막사. 오늘 아침 화염과 전훈에 놀라 잠에서 깼다. 오랜 전쟁의 끝에 내 조국 프랑스가 무너져가는 것을 목격한 이후 이런 악몽에 더 자주 시달린다. 폭설에도 불구하고 막사를 둘러봤지만 부상당하고 지친 병사들의 눈빛에서 절망감을 느낄 수 있었다. 처음 그 소녀를 보았을 때 그 소녀는 자신을 잔다르크라고 했다. 잔은 시골 출신으로 말을 탈 줄도 모르고 활을 쏠 줄도 모르지만 자신이 프랑스를 구원하겠다고 말했다. 그러자 군사들의 영혼을 덮고 있던 어둠이 사라졌다. 잔의 목소리는 신념에 차 있었고 잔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우리의 영혼을 울렸다. 나는 신념을 잃을 수도 있겠지만 잔은 그렇게 보이지 않았다. 이 사실만으로도 내게 충분한 위안이 된다. 잔은 지칠 대로 지친 우리 군사에게 프랑스 왕권의 정통 계승자인 도팽이 피신해 있는 시농까지 호위해줄 것을 부탁했다. 시농으로 가는 길은 전쟁으로 황폐화됐고 적군의 약탈자가 들끓고 있어 많은 병사를 잃게 될 것이다. 지금까지 죽음은 항상 우리 곁을 맴돌고 있었다. 하지만 우리는 잔을 위해 다시 한번 죽음을 불사할 것이다.
잔다르크를 보를레르 캠프에서 시농성까지 호위하세요. 잔다르크가 살아야 됩니다. 프랑스의 적은 영국과 부르고뉴입니다. 둘을 조심하세요. 이번에는
안녕하시오, 잔다르크. 메스경과 함께 목숨을 바쳐 당신을 도팽의 성까지 호위하겠소.
나는 장드 메스입니다.
Libé.
목숨을 바쳐 당신을 보호하겠소.
Libé. Libé. Rax. Oil.
음 이번에는 뭐 만들거나 그런 미션이 아닌가 보다, 그지?
잔다르크시군요. 저는 당신의 의지를 믿습니다. 우리는 시농까지 당신을 따라가겠습니다.
백업. 얘들 합류하나요?
K. Libé. Pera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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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bé. Libé.
기다리십시오. 시농까지 가는 길에 군사도 몇 명 필요할 것입니다.
앞길을 조심하십시오. 적군인 영국군이 대거 진출해 있으며 그들의 부르고뉴 동맹군이 사방에 널려 있습니다. 용맹보다 신중함이 우선입니다.
북쪽에 부르고뉴군의 병영을 발견했습니다. 다른 길로 가는 것이 좋습니다.
남쪽 길로 가려네?
Oil. Libé. Perax. Certes.
Pérax. Libé. Certes. Libé. Libé. Certes. K. K. Kéfé. Libé. Libé. Kéfé. Libé.
저기 보시오. 앞쪽에 전투가 벌어졌소. 물러서지 않으면 우리도 전투에 휘말릴 것이오. 프랑스가 또 한 번 처참하게 패했소.
Pérax.
잔다르크 당신이 이 전세를 역전시킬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오.
Oil. Pérax.
좋은, 좋은 패배다.
Oé. Pérax. Kéfé. Oé. Certes. Oé. Pérax.
죄송합니다.
Pré. Oil. Libé. Oil.
내가 프랑스 중세사를 잘 알면 잔다르크에 대해서 좀 많이 얘기해 드릴 텐데 내가 아는 게 없어요.
Oil.
다리가 끊어졌소.
K.
분명히 영국군이 파괴했을 것이오. 시농으로 가는 다른 길을 찾아야 하오.
제가 원래 좀 무식합니다, 여러분.
Oé. Oil. Pérax. Pré. Oil. K. Oil. Pérax. Oil.
힘없는 여행자들을 약탈하는 노상 강도들이군. 우리나라가 이 꼴이 되다니.
Pré. Libé. Libé.
노상강도 픽션이 아예 따로 있네.
Pré. Oil. Oil. Pérax. K. Oil. Pérax.
부르고뉴군의 캠프군. 공성무기 없이는 저 성벽을 절대로 통과하지 못할 것이오.
Kéfé. Pré. Libé. Oé. Certes.
이쪽으로 가야 되나?
Oil. Libé. Libé.
음, 사슴들이 많군.
K. Cert. K. Libé. K. Perax. Pré. Libé. Perax. Pré. Perax.
막혔네요. 막혔어.
Pré. Perax. K. Libé.
컨트롤 잠깐만요. 컨트롤 왜 이래?
Pré. Oil. Pré. Cert. K. F. K. Oil. K. Libé. Pré. Oil. K. F. Perax. O. E. Oil.
은평소로네.
K. Oil. K. Perax.
우회로네, 그죠?
O. E. Cert. O. E. Perax. Libé. K. F. Libé. K. F. Oil. Perax. O. E. Perax. K. Perax. Pré. Oil.
Pérax. Pérax. Libé. Certes. Libé. Oil. Oil. Libé. Pré. K. Pérax.
얘는 우리 동맹인데.
Libé. Libé. Café. Pré.
저 위쪽이 길인가 보네요, 그죠?
Certes.
모두들 소지품을 챙겨라. 우리는 잔다르크를 따라간다.
Pré.
도움이 될지 모르니 저 공성망치도 함께 가지고 가자.
Pérax. K. Oil. Libé. Pré. Certes.
이쪽으로는 길이 없고요, 그죠? 그럼 결국 이걸 뚫어야 된다는 거네요?
Pérax.
이걸 못 뚫으면 <clears throat> 이 요새를 못 뚫으면 앞으로 진격을 못 하나 보다. 근데 가급적 공성망치 말고 트레비세 같은 거를 주면 좋을 텐데.
Libé. Oé. Oé.
이 위쪽으로도 뭐가 있긴 하네요. 안녕하세요.
다시 생각하십시오. 이 다리를 건너면 부르고뉴 성과 수많은 군사가 있습니다. 다시 돌아가십시오.
저쪽은 길이 아니다.
Oé. Libé. Libé. Oé. Libé. Libé. Oé.
Que fait? Que fait? Que fait? Prêt.
Prêt.
이 성벽을 통과하려면 망건의 투석기나 공성망치가 필요하오.
Ohé. Libé.
음. <clears throat> 북쪽으로 가면 지금 얘한테 그 막히잖아, 그죠? 남쪽으로 합시다, 남쪽으로. 저기 아마 없을걸?
Kay. Terax. Prêt. Kéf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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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rax. Prêt. Oil. Kéfé. Libé. Kéfé. Prêt. Oil. Prêt. Oil. Ohé. Oil. Libé. Terax.
너희 프랑스인들은 포기해야 할 때를 모르는구나.
Ohé. Oil. Prêt. Terax. Kéfé. Oil.
그냥 성벽을 부수는 게 훨씬 낫겠다.
Café. K. Oil. Café.
이쪽으로 가는 거네, 그죠?
Café. Prêt. Certes. Que fait? Terrax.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가장 어렵긴 해. 어, 됐네, 됐네, 됐네. 난이도가 혹시 쉽게 돼 있나 싶어가지고.
Prêt. Oil.
복병이다. 온 사방에 부르고뉴 병사들 뿐이군. 서쪽 강가로 서둘러 이동하면 여기서 탈출할 수 있어.
K. Livet. Oil. Prêt. Café. Terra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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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il.
Oil, oil, P C, Livet, Oil, Oil, T R, Livet, Livet, R, oil, R, R, oil, Livet.
잔다르크가 죽었습니다. 너무 암담합니다. 메스경은
복병이라는데 복병이라는데 저걸 어떻게 통과하죠?
복병이다. 온 사방에 부르고뉴 병사들 뿐이군. 서쪽 강가로 서둘러 이동하면 여기서 탈출할 수 있어.
되게 도움이 되는 말이네. 얘 수송선이 있었네요. 얘들이 좀 살았네. 음, 아니면
Oil, oil. Libé, Li, Libé, oil, oil, certes, Libé, certes, Libé, Libé, certes, Libé,
복병이다. 온 사방에 부르고뉴 병사들 뿐이군. 서쪽 강가로 서둘러 이동하면 여기서 탈출할 수 있어.
Pérax. Oil, certes, Pérax.
한 명은 낙오시켜라 그런 의미일까요?
Livet, Livet.
추수감사절에 왜 일시년시러운데? 아니, 그 네가 그 거기 없으니까, 가족이 거기 없으니까 일시년시럽죠. 가족 있는 친구들은 잘 놀지 않을까? 저건 또 뭐야? 주거지역이 비었어. 상업시설 같은 건 어때요?
K Rax.
막 가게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다 쉽니까?
K
신홍이다. 결국 해냈다.
Pré. Oil.
저희가 신홍이랍니다. 다 쉬어요. 음.
K Oil.
여기 세이브 해놓을까요? 방금 멍멍이었을걸?
K Livet.
도팽의 성입니다.
O E F.
얘는 그냥 주민으로 표시되네요.
Certes.
도팽께서 들어오라 하십니다.
Pré.
이게 원본입니다. 원본. 원본 연습하면 안 되지.
잔의 발자국 소리가 성의 대리석 바닥에 울려 퍼지자 뚱뚱하고 간사해 보이는 공작들이 그녀를 무심히 응시했다. 도팽은 잔이 발에 입을 맞추자 사뭇 놀라는 듯했다. 잔은 도팽이시여, 잉글랜드는 어찌하여 우리의 권리를 자신들의 것이라고 주장합니까? 왜 저하의 권리인 프랑스 왕자를 차지하지 않으십니까? 하고 물었다. 간신들이 중얼거리기 시작했다. 시종관은 도팽의 귀에 대고 거짓을 속삭였다. 그러나 도팽은 시종관을 밀어내고 자리에서 일어나 잔을 쳐다봤다. 잔의 키는 겨우 남성의 어깨에 미치는 단신이었지만 우린 모두 잔을 우러러보며 말해야 했다. 도팽과 구원자 잔 사이에 오간 무언의 대화는 알 수 없었지만 도팽 역시 우리와 마찬가지로 잔의 기상에 압도되었던 것만은 확실했다.
자, 믿기 어려운 구세주였고요.